보면 먼저 무너지는 게 내가 무너지는 거예요. 나의 마음의 평안함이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사라지고 은혜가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원수는 내가 갚을 테니까 너희들은 원수 갚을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의 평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사도 다윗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얼마나 집요하게 쫓아다녔습니까? 그때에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그러나 죽이지 말아라. 기름 부은 거 내가 죽일 손대면 안 돼. 옷자락만 살짝 잘라가지고 그것도 마음이 아파가지고 나중에 옷자락을 흔들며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과 내 사이에 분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나를 다윗 자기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해 주실 것입니다. 원수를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습니다. 자기를 지키겠, 지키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사회 속, 불신자 사회 속에서, 아니 여러분을 핍박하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감정을 만드는 그 사람들을 대하게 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원수를 내가 갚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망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원수가 행한 일을 잊어버리라는, 빨리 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나면 그것 때문에 내가 무너지죠. 그리고 원수가 너무 억울하다 보면 제일 먼저 활동하는 게 나의 입입니다. 혀에서 악한 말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분노와 저주가 쏟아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희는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그랬습니다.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원수는 어디다 새겨요? 원수는 바위에 새기고 받은 바 은혜는 어디다 새겨요? 물에다 <laughs> 새긴다. 물은 흘러가잖아요. 원, 은혜는 빨리 잊어버리기 쉬운 게 우리 속성이고 원수는 결코 안 잊어버리는 게 우리 속성이라는 것을 보여준 속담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자, 다윗이 왕이 됐어요. 평안한 강건한 나라가 됐어요. 그때 다윗이 먼저 했던 것은 요나단의 자손이 누가 있는지 사울의 집을 한번 살펴봐라. 예, 요나단의 자손 중에 쫄름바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 데리고 와라. 내 은혜를 갚아야 된다. 은혜를 갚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속담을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은혜는 바위에 새기고 원수는 어디 새겨요? 물에다 새기자. 흘러가고 빨리 잊어버리자. 그래서 원수가 행한 일들을 빨리 잊어버릴수록 본인에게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원수를 위해 복을 빌어라 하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원수는 내가 안 갚을래요. 그리고 원수가 행한 일은 내가 이제 빨리 잊어버릴게요. 거기까지는 어느 정도 가능해요. 근데 원수를 복을 빌라고요? 그 일을 어떻게 합니까?
원수를 복을 빌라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죽였던, 예수님을 저주하고 있는 그 무리를 향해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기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하신 일을 보면서 우리가 흉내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원수를 위해서 복을 빌 수 있는 비결은 어디서 오느냐 하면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보며 예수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신앙께서 절대로 나오지 못하는 일이기 때문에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사도 베드로는 오늘 한 얘기가 바로 그 원수를 위하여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수의 복을 빌게, 빌게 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부름을 받았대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여러분이 혹시 나이 드신 분들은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보셨나요? 아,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고 처음 듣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영화는 기독교 영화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도니까 육이오 전쟁 일어나기 바로 전인데 그때 우익, 좌익, 공산당, 민주당 뭐 이렇게 싸우고, 싸우고 있을 때 이념 이데올로기가 굉장히 날카로워졌을 때 그때 이제 경상도 함안 출신인데 여수에 가서 이제 목회를 하고 애양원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여수 반란 사건이 있었어요. 여수 반란 사건은 바로 좌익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친미, 기독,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미국이랑 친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친미파라고 생각을 해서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을 죽였어요. 동인이, 동신이 두 아들, 손양원 목사의 아들을 바로 죽였는데 그때 죽임받았던, 죽였던 그 사람이 잡혔어요. 잡혀가지고 사형장에 끌려가고 있을 때 손양원 목사님이 그 사람을 죽이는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 자식 다시 돌아오지도 않습니다. 그 죽인 아들을 제가 양아들로 삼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데려다가 양아들로 키웠어요. 키워놨는데 이제 문제는 요 책, 어, 신문에 최근에 실려진 내용인데 뭐냐면 그 아들, 양아들이었던 그 아들 이름이 양안재선이라는 분입니다. 안재선이라는 분이 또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은 안경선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사랑의 원자탄 영화를 보게 됐어요. 그 감동을 받았어요. 눈이 퉁퉁 붓도록 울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고삼이 됐는데 그 아버지가 불러서 야, 경선아, 너 신학교 가라. 그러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왜 신학교요? 어, 난 뭐 여자친구 사귀려고 교회 나갔던 건데 그러나 사랑의 원자탄 보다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제 은혜를 입은 거죠. 그래서 이제 신학교 가게 됐는데 나중에 아버지가 자기 보러 신학교를 가라고 했던 이유와 또 그러한 모든 백그라운드, 비하인드 스토리를 자기 아버지가 죽는 장례식장에서 듣게 됐어요.
저희 아버지가 서민이었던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을 죽인 분이 저희 아버지였습니다. 라고 알게 돼요. 자기 아버지도 정말 회개하게 된 거예요. 그 나중에 그걸 알고 나서 자기가 목사가 되어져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그런 내용이 실려있는 글이 있었어요. 바로 손양원 목사님 한 사람이 자기 두 아들을 죽인 그 원수의 아들을 양아들로 삼아서 믿음으로 키웠고 그 사람의 아들이 손주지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목사가 되어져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어려운 일인데 우리 성도들은 할 수가 있구나. 원수를 위해 복을 빌고 원수를 용납할 수 있는 일도 있구나 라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회 속에서 살아간다. 특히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교회 속에 살아가면서도 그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살아가야 우리 앞에 좋은 날을 볼 수가 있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또 한편으로는 믿지 않는 불신자들 관계 속에서도 그들에게 우리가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지만 그들과 원수지지 말고 그들을 오히려 위해서 복을 비는 성도가 되어진다면 그들의 앞날에 좋은 날을 볼 수 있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서로 이어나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분리시키는 분리자입니다. 그러나 성령은 하나로 묶어가는 그 역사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져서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품어주는 자가 되어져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갈 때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이 증명받으면서 세상에 승리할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축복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이 되어진다는 것을 오늘 사도 베드로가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좋은 날 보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성도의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 얼마나 소중한 존재들이 뭡니까? 성도들을 사랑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향해서도 원수 맺지 아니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주어진 말씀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